안녕하세요. 지난 2주 전에 창업 관련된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던 고운햇살 플라입니다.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영상을 빨리 켜보고 싶은 마음은 참 간절했는데 이게 습관이 <laughs> 되지 아니하니까 잘 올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부지런을 떨어서 앞으로 조금 더 자주 만나뵐 수 있는 고운햇살 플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요. 제가 꽃집 창업을 하기 전에 꽃일을 배우면서 함께 같이 했던 일이 꽃 창업과 관련된 책을 읽어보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분야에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10권 정도의 책을 읽고 시작하는 것이 좋다는 말을 듣고 부랴부랴 한 권씩 읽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10권까지는 읽지 못하고 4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앞으로 책을 읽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 4권의 책 중에서 제가 2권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그 책에 대한 특징과 또 인상 깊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각설하고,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책은요. 여기 사람이 몰리는 꽃집 창업의 비밀입니다. 작가님은 이대강님이시고요. 이 책의 특징은 이 이대강님께서는 자기개발과 꽃 창업과를 접목해서 집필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개발이라는 것이 자신감이나 자기의 그런 미라클 모닝이나 이런 거를 부지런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일컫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 자기개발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책을 읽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강하고 좀 인상 깊었던 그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책에도 보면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거 보면 그만큼 저에게 자극이 많이 되는 말들이 많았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자기계발서라고 보기에도 과언이 아닐 만큼 첫 장을 넘기면은 꽃집 창업은 자아성찰 먼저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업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불편한 점을 개선해서 그에 따른 보상을 내가 받는 것이다 라고 정의했고요. 또 창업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오래 버는 것이라고 또 이렇게 이대강님은 정의를 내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생소하지만 크게 임팩트 있는 말로 다가와서 열심히 줄도 그어놓고 또 제가 계속 자극을 받으려고 읽기도 하는 내용인데요.
일단 이런 자기 개발을 하면 자신감이나 그 다음에 진정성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그 다른 사람들의 가치와 문제 해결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가장 사업을 함에 있어서 일관된 자세와 그 다음에 나만의 핵심 스킬을 가져서 나의 개성을 살려서 다른 사람들과 경쟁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대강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핵심 스킬을 기르기 위해서는 매일 하루에 2시간씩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고 만들어보고 공부하면은 언젠가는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겠냐, 이런 생각에 저도 적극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황이나 불황이나 명품이 항상 호황이잖아요. 그래서 꽃시장도 명품화 전략을 세워서 꽃도 불황이나 호황에도 사람들이 꾸준히 찾을 수 있는 그런 명품화 전략을 세워보자고 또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업자들은, 특히 꽃집 창업자들은 고객을 만족시키고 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는 것이 역시 이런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자들의 노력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대강님 이 책에서는 또 창업 사이트와 창업 카페가 또 한 장에 나누어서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분도 역시 처음에 창업을 할 때 지원을 받아서 창업을 했는데, 우리도 모든 사람들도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어쨌든지 간에 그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일단은 도전을 좀 해봐라 라고 적극 저희들에게 지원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책을 읽고 나서는 아, 역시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TMI지만 제 스스로 자기 개발 영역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달리기를 3km씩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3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달리면서 제 스스로와 대화하면서 앞으로 제 계획도 꿈꿀 수 있고, 그래서 제 인스타에 달리면서 꿈꾸는 탱글양이라는 그런 모티브가 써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꽃에 관심이 있고 또 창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저도 꼭 달리기가 아니어도 자기 개발을 하는 그런 멋진 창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소개할 책은요. 엄지영 강세종님의 All About Flower Shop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무척 현실적으로 대안들을 많이 소개해 준 책이라서 저에게 크게 강한 유익한 그런 책이었는데요. 이 엄지영 강세종님은 부부세요. 그래서 처음 직장 생활을 하면서부터 지금 15년차 꽃집을 운영하게 되는 그런 노하우나 배경들을 아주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분들도 물론 이제 이런 자기개발적인 멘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책보다는 강하진 않지만 성공이란 살아남는 것이다. 오래 버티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분도 그 이대강님과 비슷하게 자신만의 스타일링을 만들어라. 이것도 무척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남과 다른 개성으로 승부를 만들어서 내 강점을 살려서 나만의 꽃집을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나 꽃집은 인내력을 참 많이 요하는 것 같아요. 처음 오픈하자마자 장사가 훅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저도 이제 한 달이 넘어가고 있지만 매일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꾸준함으로 버텨라. 요새 존버라는 말도 되게 유행이잖아요. 오래 버티는 것이 살아남는 것이다. 스스로에게 위안을 삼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엄지영님께서는 창업 유전자를 갖고 있으려면은 어떤 것이 있느냐. 사람들과의 친화력, 그 다음에 긍정적인 사고, 그 다음에 부지런함, 그 다음 멀티, 종합적인 사고가 지수가 더 높은 사람일수록 창업 유전자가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노력이 한 80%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해서 안 될 건 없고 꾸준히 해서 안 될 건 없다고 생각하는 저이기 때문에 이런 유전자에 대한 그런 건 어쩔 수 없다 쳐도 우리가 노력해서 창업을 꿈꾸며 또 꽃집에서 명품화 전략을 남기는 그런 사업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책에서는 이분들이 15년 동안 꽃과 그 다음에 식물을 해오면서 다양한 꽃다발도 소개되어 있고 또 사진도 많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래서 hand tied 하는 법이라던가 그다음 바구니 만드는 법, 꽃바구니 만드는 법 또 많이 소개가 되어 있고 또 디테일해요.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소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알고 보면 아, 이런 데서 참 센스 있구나 이런 부분도 많이 느꼈거든요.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꽃들의 종류, 폼 플라워나 그다음 필러 플라워 이런 것도 서로 다 나뉘어서 어느 때 만들면 좋다는 그런 유익한 정보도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더군다나 또 이 꽃을 함에 있어서 색의 조합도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색의 보색 대비라던가 서로 잘 어울리는 색 이런 것들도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세종님의 가드너의 소개는 이 부분은 이제 강세종님은 가드너 영역을 맡고 있는데 가드너의 하루에서 소개를 시작해서 식물 관리법, 그 다음에 필요한 도구들, 그 다음에 또 해충들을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부 두 분께서 엄세영님께서는 엄지영, <laughs> 죄송합니다. 엄지영님께서는 꽃 영역을 설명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강세종님께서는 가드너 플랜테리어 쪽을 설명하고 있어서 서로 교차하면서 책을 쭉 집필을 하였어요. 그래서 읽으면서 지루하지 않았고, 더군다나 현장에 있는 그런 생생한 스토리들이 이야기에 많이 배어 있어서 제가 지금 일하는 데 있어서도 무척 유익하게 정말 생각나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대강님과 그 다음에 엄지영님, 강세종님께서 책을 다 읽어보니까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인가 제가 정리를 해봤더니 나만의 사업 철학이 꼭 있어야 된다. 사업 철학이 누구나 다 똑같을 순 없잖아요. 하지만 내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그런 사업 철학이 있다면은 그거는 어떤 일에서도 꾸준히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집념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만의 트렌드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이 좋아하는 꽃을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꽃을 하지 말고 그 트렌드를 흘러서 트렌드의 물결을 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그렇지만 거기서도 나의 포인트를 찾아서 어느 사람보단 조금만 탁월하다는 그런 나만의 영역이 꼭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늘 공부하고 연구하는 자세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무조건 무슨 예를 들자면 미용실 사장님들도 늘 꾸준히 이렇게 세미나도 다녀오시고 이런 거를 저희가 많이 봤거든요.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역시 이 꽃집도 그런 부분에서는 뒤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때그때 트렌드도 있고 그다음에 화형이나 색조합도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센스 있게 늘 공부하는 자세를 잊지 말고 늦추지 말고 항상 그런 자세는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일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가게에 갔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 하고 또 어떨 때 이렇게 하면 좀 고객 입장에서 헷갈리기도 하고 좀 신뢰감이 떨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특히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에게 막 퍼주는 그런 스타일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다 다음에 갔을 때 또 그만큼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을 때는 당연히 고객님은 실망하고 다음번 찾지 않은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관된 자세로서 꾸준히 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이제 우리 꽃집에 있어서는 이 부지런함의 근성도 꼭 갖춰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두 분이 똑같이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 걸 보면 정말 이게 이 부분만은 우리가 꾸준하게 부지런하게 게으르지 아니하고 않고 꼭 항상 추구하는 그런 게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 또 요즘처럼 저는 창업한 지 얼마 안 되니까 그렇게 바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책을 또 영상을 시작하면서 이 책도 다시 보게 되고, 또 쉬는 시간마다 또 여유로운 시간마다 꽃도 만들어서 부지런히 피드도 올려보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시작인 만큼 아직은 열심히 하는 마음이 마음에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지나면서 게을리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 책을 읽었던 부분을 자기 상기시키면서 열심히 그 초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권은 제목만 알려드릴게요. 김정희와 플라워샵 창업하기와 그다음에 사업자가 꼭 알아야 할 꽃집 창업 성공 비밀노트예요. 이 책은 제 블로그에 리뷰로 올려놓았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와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읽었던 네 권의 책 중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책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책을 항상 멀리하지 않고 항상 읽으면은 자기 각성도 되고 그다음에 게으르지 않도록 항상 저를 일깨워주는 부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꽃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책을 한 읽어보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